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아멘. 어, 사람은 가치 인생입니다. 가치. 가치 있는 것을 추구하는 사람은 미래가 있는 사람이에요. 학생들도 게임에 빠진 학생들이 많아요. 자기가 폰에 빠졌고 세상의 즐거움을 취한 학생이 있는 반면에, 제가 여기 내가 설교 준비하러 용산교회 바로 옆에 도서관에 제가 갑니다. 참 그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그러면 그게 정말 공부한 학생들이 있어요. 하, 저들이 밤 아홉 시, 열 시 다 될 때까지 공부하고 있는 거 보면, 야, 너 미래가 있구나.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의 미래는요, 영생입니다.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신앙에 나도 내 자신이 속았어요. 근데 이 영생의 가치는요, 이 땅의 삶의 가치와 비교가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우리에게 영생을 주려고요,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육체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그럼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누구냐 하면 성자 하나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 보니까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됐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어 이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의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말씀 육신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히브리서 일 장에도 이 만물을 만드시고 이 만물을 붙드시고 죄를 정결케 하시고 일 장에 나옵니다. 일 장 삼 절부터 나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올바른 정의를 갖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가올 그 영광의 미래는요, 엄청납니다. 우리 이 땅에 어떤 일 해도요, 내 몸도 돌보고 내 자신 돌보고 하는 거죠. 목숨을 걸고 이 땅에 일할 것 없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그건 그럴 수 없습니다. 제가 과거에 직장 다닐 때 그 직장에서 그 변압기가 불이 날 때 자기 몸을 던져서 그 불을 끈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그래가지고 하마터면 죽을 뻔했는데 직장 동료들이요, 그분 보고요. 밖으로 얘기하지 않았지만 속으로 그 사람이 이제 약간 계급이 있기 때문에 아니 생명을 걸고 할 일이 안 돼. 예측해서가. 여러분, 여러분이 어제 하루는 우리는 밖으로 보이는 내 모습과 내 안에 보이는 내 모습은 또 달라요. 무엇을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사실은 우리의 삶의 모든 가치의 무게를 걸고 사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성경 전체의 대주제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앞에 극과 극의 운명이 있는데 멸망이냐 영생이냐. 그래서 신앙생활은요 편하게 믿는 게 아니에요. 이 신앙생활은요 영적으로 믿으면요 우리를 허물어뜨리는 엄청난 공격이 있습니다. 제가 좀 조금 더 잘 믿어보려고 하니까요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이요. 마귀의 너무나 강한 공격을 받습니다. 왜? 내가 바로 서면요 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을 세우겠습니까? 날마다 치열한 영적 전투가 일어나고 있다는 걸 저는 느껴요. 오늘도 우리 목사 기도회가 있어요. 부족하지만 또 제가 거기서 제 사명이 있어요. 기도회를 인도하는 그걸 좀 해달라고 하는. 근데 뭐 저는 참석하고 싶은데 아 이걸 참 또 하나님 맡겨주면 또 해야지. 여러분, 일이 중요한 거 아닙니다. 정말 우리가요, 영생이란 이것은 기독교인의 정말 중요한 하루입니다. 만약에 이 땅에 잘 되는 것이 기독교라고 한다면 순교자들은 성경을 정면으로 배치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율법 교사는 하나님 말씀 잘하는 사람인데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이 시험한다는 이 단어가 뭔가 제가 주석을 찾아봤더니요, 이 시험이 공식 직함을 갖고 있는 사람이 공식 직함을 갖고 있지 않는 사람에게 진리에 대해서 질문하는 그런 뜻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예수님은 공식 직함이 이 땅에 없어요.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근데 율법학자가 이 예수님은 정말 이 사실을 제대로 알고 있는가 한번 다시 확인하고 싶었어. 이게 시험이에요. 뭐 나쁜 뜻이 아니고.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내가 어떻게 읽, 읽느냐 이랬습니다. 율법에 이 사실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신명기 육 장 오 절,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답하여 즉시로 대답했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님 하나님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너 자신같이 살아라 하였나이다. 너무나 분명히 압니다. 율법학자니까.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율법학자에게 도전을 주는 대답이었습니다. 내 대답이 옳도다. 옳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학자는 이를 안 살고 있습니다. 옳다. 그리고 끝난 게 아니고요. 이를 행하라 했습니다. 아는 것과 사는 것은 다릅니다. 그러면 살리라. 이 얘기 들으니까요, 이 율법학자가요, 뭔가 와서 마음에 찔림이 왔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아, 이 예수님께 내가 인정받아 받고 싶어요. 여러분, 신앙은요, 참, 이 사, 예수님께 인정받는 것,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정말 인정받아야 돼요. 옳게 보이려고 자기를 어, 예수께 여쭤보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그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그 길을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돌아가서 돌보아 주니라. 여러분, 여기 보니까요, 너무 마음 아픈 것은 이 강도 만난 사람을 제사장들이 피해가고 레위인도 피해갔다. 이 제사장은 요즘만 주의 종이고 레위인은 요즘만 직분자들이에요. 여러분, 지금 기독교가요, 이 영생에 대한 소망을 불어넣어줘야 된대요. 평안하게 사는 것, 회개한 내용보다도 여러분 상처받았지요 라는 말을 더 많이 씁니다. 여러분, 상처는요 우리를 위로해주는 말이고요, 회개는 우리의 문제란 겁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는 성도의 마음을 편안해야 된다는데, 여러분, 우리는 이 진리 안에서 나의 문제점을 찾아야 됩니다. 건강한 자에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자에 쓸데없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여러분, 내가 이 땅에서 건강한 영을 가지고 살아간다면요, 내가 살아가는 삶에 두려움이 있겠습니까? 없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너의 영혼을 치료하라는 겁니다. 예수 앞에 나와서. 그러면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바꿔주셔요. 참 여러분, 저는 오늘도 여러분이 저를 위해 기도해 주기를 바라고 제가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 목사 기도회 있거든요. 목사님들이 바로 서지 않으면 안 돼요. 우리 시대는 제가 목사지만요, 날마다 내가 회개하고 있다면 내가 바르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왜? 우리는 완벽하지 않잖아요. 이 땅에 완벽한 사람 누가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고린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난 날마다 죽는다는 그 말은 죄에 대해서 죽는다, 회개한다 그 말입니다. 오늘요, 여러분의 삶이 목적을 가지고 간다면 하나님 여러분의 삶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겠습니까? 어제 제가 안동의 큰 교회 장로님, 제가 평소에 잘 아는 장로님 만났는데 이 장로님이 저를 얼마나 반갑게 뭐 맞아가지고 오래된 친분이 있기 때문에 저와 나이가 많아요. 그런데 너무 건강해요. 너무 건강하고, 그래서 장로님, 이거 내가 가감하는 거 아닙니다. 어떻게 나이가 드신데 그렇게 건강하셔요? 하니까 제가 굳은 결심을 했대요. 주님, 내 이제 주의 뜻대로 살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주의 종을 잘 섬기고 주의 뜻대로 살리니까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했대요. 그래서 제가 아, 장로님 참 귀한 결심하셨네요. 여러분, 오늘 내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할 수 있는 것은요, 하나입니다. 다가올 영생입니다. 이걸 갖지 못한 자가 강도 맞은 인생입니다. 강도 맞는. 이 땅에 가장 불쌍한 자가요, 강도 만난 인생이에요. 여러분, 기독교에는 어렵고 힘든 사람을 도와야 되는데요, 복음이 뭡니까? 강도 만난 사람들이에요.
말도 아니지만 때때로 목사님들 가운데 강도 만난 분이 있어요. 왜? 대화 들어보면 느끼잖아요. 강도 만나는데. 우리의 오의 소망은요, 이 땅에서 평안하게 살다가 때가 되면 하늘나라 가는 게 아니고요, 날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이유는요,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대하시는 거예요. 시편 백이십일 편에 기록된 대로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또 우리에게 낮에 그늘 되시고 해가 우리를 상하지 못하게 하고 달이 우리를 상하지 못하게 하고 우리를 실족치 않게 하시고, 시편 백이십 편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신다. 여러분, 이, 이 내용은 너희가 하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편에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랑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 사랑을 내가 받아들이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인정받는 게 신앙이 아닙니다. 진짜 예수 믿으면요, 믿는 사람에게 핍박을 받아요. 예수님 이 땅에서요 핍박 안 받았습니까? 왜? 진짜 믿는 사람이 한 사람 서면요, 그 사람 때문에 주위에 많은 사람이 변화갑니다. 오늘도 여러분 믿음으로 살기 원하십니까? 마귀의 공격이 있습니다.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있어요.